짠! 안녕하세요. 어, 카메라를 하나 샀습니다. 음, 이게 광각 렌즈라고 하, 하더라고요. 막 이렇게 삼백육십 도가 찍힌다고 하는데 지금은 차 안이거든요. 이제 출근했어요. 어떻게 나올까? 슉, 슉, 슉. <laughs> 얘는 다음 달 함뜨를 그 마패띵, 어, 넘버 십오 번 그거 꽈배기 스웨터 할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실을 조금 골라야 해요. 제가 요거는 선물 받았거든요. 보면은 요렇게 좀 러스틱한 가공이 안 된 느낌의 실이고요. 디케이네요. 요렇게 실 사이사이에 콕콕콕 예쁘게 박혀있어요. 아우, 너무 예뻐가지고 이걸 조금 아낄까 <laughs> 어쩔까 고민하고 있고, 요거는 야크, 야크 실인데 사십팔 번이에요. 이게 또 제가 사놨던 요거 우유얀 술이랑 색깔이 완전 찰떡 아니에요? <laughs> 이거? 너무 똑같죠? 야, 카메라 좀, 카메라가 이게 초점 잡는 게 뭐가 기능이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아직 잘 할 줄 모르겠어요. <laughs> 이렇게도 지금 후보고요. 아, 안 잡히네, 잘. 어, 요런 애들도 예쁘죠. 음, 똥색 이런 거 좋아하고. 이거는 에어, 에어인데 이 실도 제가 너무 좋아하는 실이에요. 가볍고 색깔이 정말 예뻐요.
이게 함뜨를 하면 한 일주일 전부터 고민을 해야 돼요. 그게 딱 임박했을 때 실을 고르려면 저는 어렵더라고요. 실패도 되게 많고. 그래서 한 일주일을 두고 고르고 있습니다. 뭘로 할지. 음, 이렇게 막 여기도 다 때려 넣어놨죠? 필통. 어, 이것도 있어요. 이거 아디에서 새로 나온 유니콘 바늘인데, 아, 줄 색깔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그냥 이거는 예뻐서 제가 들여봤는데 이렇게 꼬임이 있어요. 뭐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고요. <laughs> 예쁘니까 그냥. 어, 얘는 아니고 얘는 삼 점 오 인치들. 로즈가 많이 없어. 왕따시만한 로즈. 뭐가 좋아요 라는 말은 <laughs> 세 개 다 좋기 때문에 어, 확답을 드리기가 어렵습니다. <laughs> 모비? 음, 어제 고무단 좀 열심히 떴어요. 이게 이렇게 막 부담스럽게 쨍한 핑크가 아닌데 카메라에 이상하게 이렇게 좀 부담스럽게 나오네. 엄청 예쁜데 색깔. 이렇게 고무단을 조금 더 뜰까 말까 여기 고민하고 있어요. 좀 그냥 이 정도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생각보다 이제 뜨니까 사이즈가 여유 있게 나오는 것 같아요. 이제 빨리 빨리 이제 그만하고 싶어요. 이거 모비 이제 모비 이제 헤어져. 너무 오래 했어. 대충 해서 입을까 합니다. 이게 알파카나 모헤어나 이 털 테러는 어쩔 수가 없네요.
모든 그냥 털은 다 빠진다고 생각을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이거 보세요. 어마어마하죠? 보이나? 근데 별로 신경 안 씁니다, 저는. <laughs> 어, 그리고 이 아이는 피가디건, 어, 아이린 린 작가님의 피가디건인데요. 이거가 예뻐가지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셨어요. 이게 보이시나요? 반짝반짝하게 스팽글이 섞여 있거든요. 그리고 코가 엄청 잘 보이고 <laughs> 이 편물의 느낌도 굉장히 예뻐요. 반짝반짝하죠? 이렇게 팝콘에 약간 뭐 이런 약간 케이블 지옥인데 실이 그냥 팔을 더 떠도 됐을 뻔했어요. 괜히 쫄아가지고. 이거는 음, 올랑올랑얀 콘사거든요. 이게 오합이에요. 오합이고 음, 엄청난 약간 이런 기모감과 어, 금사? 금사가 세 줄. 이게 알파카였나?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작은 스팽글이, 스팽글이 이게 너무 크거나 튀면 저는 좀 촌스럽던데 이 아이는 되게 작고 음, 보일 듯 말 듯한 이런 스팽글이 굉장히 예쁜 실이에요. 색깔도 이런 오트밀 계열의 너무 제가 좋아하는 색이고요. 지금 올라왔나 모르겠네. 어쨌든 저는 한 콘을 더 쟁였거든요. 한번 여쭤봐야겠어요. 이게 진짜 이 실은 강추하는 실이어가지고 저는 꼭 안에 이너를 입고 니트를 입기 때문에 음, 맨살 괜찮은 것 같아요. 충분히 따갑지 않고 그런 것 같습니다. 아, 이제 애들이 전화가 자꾸 오니까 저는 이, 이제 가봐야겠어요.
이거 표, 표 끊어야 돼.
안녕. 안녕. 어, 이제 해가 지고 있습니다. 막 캐롤도 나오고 그래가지고 기분 좋은 하루였어요. <laughs> 힘들어요, 사실은. <laughs> 핫도그 셔틀. 실장님이 핫도그 사오라 그래가지고. 얘들아, 인사해.
안녕. 임진곽, 안녕.
<laughs> 어, 이제 토피넛 라떼가 나왔네요. 겨울인가 봐요, 이제. 좀 추워졌으면.